늦었다. 이번엔 좀 많이 늦었어. 아닌가? 빠르네.
하스님, 북캠 대장 먹어주세요.
북캠 대장 먹을 수 있도록 할게요. 근데 너무 잘해요 사람들. 빡심. 숨을 못 쉬겠음. 야, 미쳤어. 와우, 사이가 good job. 다음판 사이가 나오면 그냥 입 닫고 죽어야지 뭐. 그죠? 방법 없어.
상큼하게 터졌다.
아, 저건 어쩔 수가 없어 나도.
Y자 왜 안 가요?
Y자? 나 Y자를 잘 못해서. Y자를 잘하고 싶은데 Y자 너무 빡셈. 인정? 저긴 들어가면 못 나옴. 개미지옥임. 내가 그러면 Y자 가볼게. Y자 가면은 진짜 많이 죽어. 노력은 해보겠습니다. Y자는 자신이 없어서. 괴물들이 너무 많아. 2층에도 있는데. 빨리 넘어와라. 응? 죽었고요. 아, 뭐야, 미친 거 아니야?
잘한다 너. 너 좀 잘해. 아, 이 사람 잡으려고 엄청난 심리전을 썼네. 와. Y자는 짱 먹은 듯? 뭐야, 다른 데서 던진 건데 이건? 여기 앞집인데 딱 던진 게 사운드.
감자장인 크.
일단 북캠은 짱 먹었어요 여러분들. Y자는. 다른 데는 솔직하게 모르겠어요. 존버가 숨어있을 수도 있는데 하나하나 다 수색하러 다니기가 좀 애매하긴 하네요. 뭐야, 사운드 또 있어? 집에? 아우 징하다.
Y자 옥상에서 emote 해주세요. 히읗 히읗.
예? 그럼 죽잖아. 그럼 죽어. <laughs> 그럼 죽어요. <laughs> 아, 이거 한 명 남았어요. 한 명만 처리하고. 지금 바로는 안 돼요. 한 명 있어. 한 명 있어서 못하고 있어요 여러분들. 확인했어 어디 있는지. 내가 저 친구 잡아볼게요 최대한. 샷건이면 질 듯?
아 진짜 치사하게. 아 샷건 들고 존버 타고 있었어. 안 가 짜샤. DBS인데? 아이 안 가지 나도 그러면. 아 근데 뭔가 좀 찝찝하다. 저 친구만 잡으면 될 것 같은데. 아 찝찝하다. 너무 어려워. 거의 다 왔는데 여기 한 명 숨어있는 친구 때문에 던질 게 없어요. 와 이거? 아 좀 심하네. 앞쪽이 너무 유리한데요? 답 없어. 앞쪽이 너무 유리함. 아 이거는 내가 졌다. 여러분들 미안해요. 자기장이 이렇게 줘서 이제 제가 어떻게 뭘 할 수가 없어요. 미안합니다.
오! 피지컬로 이겼다! 나이스! 안 될 것 같았는데 <laughs> 됐어요. 드디어. 나이스! 자, 새로 시청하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.
사녹 치킨 나이스, 사녹 치킨 네이스.
이모트는 못하셨지만 부캐망 인정입니다. 흐흐. 보너스.
D도 많이 넣었어요. 자, 여러분들이 그렇게 원하시는 제가 Y자로 떨어졌어요. Y자가 너무 힘든 곳이어서 저도 그렇게 좀 안 가는 곳이었는데, 그리고 M4 먼저 주웠어요. 죽고 여기서 한번 대기. 여기서 한 명 자르고, 자, 이 친구 이렇게 대치하고 있는데 핑 까는 소리를 들었어요. 쟤 빠진 거예요. 그리고 다시 원위치. 이 친구가 여기 없다고 생각한 거죠. 수류탄 던졌으니까 잡아주고, 그리고 아까 이 친구는 제가 유인했어요. 여기서 천천히 제가 좀 끊어서 쐈거든요. 혹시 몰라서. 그리고 이 친구가 좀 힘들었습니다. 아, 잘하더라고요. 이 친구하고 심리전 오래 걸렸어요. 문 닫고 페이크 주고 올라오길래 제가 내려갔어요. 이 친구 여기 이제 포지션 딱 잡을 줄 알고 있었어요. 이게 떡배기 때문에 제가 한 방에 죽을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어서 이 친구의 탄을 뺐어요. 끊어서 쏘고 이렇게 고스트 무빙하고 슬라이딩 무빙이죠. 이것도 이제 끊어서 잡아주고, 이 친구 사운드 듣고 먼저 쐈어요. 그리고 바로 수류탄 정확하게 들어갈 거예요. 보세요. 들어갔죠. M16은 약간 이런 용도로 써요. 좀 맞춰놓고 상대방이 구상 먹을 때쯤 생각했다가 수류탄 던지는 걸로. 그리고 제가 여기서 연막으로 좀 버텼잖아요. 상대방도 위치를 좀 알아내려고. 이 친구가 좀 무서웠어요. 이 친구. 아, 나를 쐈던 사람이 이 친구였네. 저 친구가 자리가 포지션이 엄청 유리했잖아요. 그래서 그냥 아머를 좀 깎아놔야겠다 생각이 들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여기서 좀 맞춰놓고 제가 여기서 미친듯이 푸시할 거예요. 이게 한 대씩 맞춰놔요, 일부러. 그리고 수류탄을 던질 때 또 맞춰놨죠. 이때 푸시. 그리고 벡터 들고 예측샷 쏘면서 이게 맞춰놔가지고 이 친구가 지금 아머가 빨간색이 된 거예요. 그래서 이게 깨지면서 죽었을 거예요. 좋았습니다. 치킨까지. 이제 Y자 자꾸 가라고 하지 마세요. 너무 힘듭니다. <laughs> Y자 너무 많이 가면 저도 무서워요.